예.
에버리지가 사용하기 전에는 십육 점, 십육 점 사 나왔는데 사용 후에는 십구 점, 십구 점 오?
예, 예. 예, 예. 아, 그렇게 나왔어요?
네, 에버리지.
한 삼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 더 갔다는 얘기네, 기본이.
예, 예, 에버리지가, 예.
그러면 평상시보다 에어컨 틀 때 또 어떤 변화 있어요?
어, 소리가 조용히, 조용하고, 예, 엔진도 조용하고, 그리고 에어컨을 트는데 에어컨을 세게 안 틀어도 차가 시원해.
예. 조용해지고요. 예, 예. 예. 차가, 차 잘 가죠?
예, 차가 자꾸 시원해요.
가벼워졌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에어컨도 더 도움이 됐다는 얘기고, 중요한 건 이 차 좀 폐차할 때 꼈을 거라는 거, 과장님.
예. 예. 네, 네.
그렇죠? 안 달 때와 달 때가 차이가 많죠?
차이 많아요, 또.
예, 지금 여기 두 개밖에 설치를 안 했단 말이야.
네.
그래서 오늘은 오신 길에 내가 뭐로 또 한 번 더 해봐야 되냐면, 머플러에 꽂았다고. 그러니까 나중에 한번 더 꽂을 수 있으면, 더 꽂으면 또 변화가 있을 거라, 이게 기술이.
네, 네.
이게 많은 분들한테 정보가 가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.
네.
이게 차가 올란도?
올란도.
올란도.
네.
그러니까 설치한 데 지금 한 두 주 정도 됐죠?
삼 주.
삼, 벌써 삼 주 됐나?
예, 예, 예.
그러니까 효과 있다는 건 일 리터에 삼 킬로미터 더 간다는 얘기야.
네.
차 나가는 건 예전하고 또 달라진 게 뭐예요? 혹시 한번 더 물어보면.
그러니까 언덕 올라갈 때 힘이 좋아요.
예. 힘이 좋죠?
예.
기분 좋아요?
기분 좋죠.
<laughs>